초록뱀 헬스케어입니다. 60분 봉에서 보면 하락 N자형으로 하락세가 강하게 형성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 주구장창 떨어지기만 한 것 같지만 그래도 전저점 이탈 후에 다시 전저점 부근까지는 다시 반등이 들어와주는 패턴을 보여왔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좀 더 하방 압박은 있더라도 기술 반등이 들어온다면 여기 전저점 부근까지는 반등을 노려볼 수 있지 않나 말씀을 드리고요. 일봉에서 봤을 땐 이 종목의 역사적 하단인 동시에 과매도 구간에 일단 진입을 한 상황이라 딱 저점이 어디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다시 조금 전 60분 봉에서 이전의 저점과 고점이 20% 정도 갭이 있는데 860원 부근에서 20%면 688원의 가격이고요. 무조건적인 저점을 의미하진 않지만 이 기업이 일정 부분 수익을 내는 구조라면 펀더멘탈에 의한 적정 주가도 판단을 해볼 수 있겠지만 돈을 현재 벌지 못하는 상태다 보니 현재 패턴상 단기적으로는 하락이 멈추고 반등이 들어올 수 있는 가격대가 688원 부근이 아닐까, 단순히 이전의 패턴으로만 말씀드리는 부분이니 참고만 해보시고요. 반등이 들어온다면 위쪽에서 저항받을 수 있는 가격대는 730원, 800원, 860원이다 까지만 투자 의견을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